계속 안 찍어도 되는데 자꾸 찍고 싶네요. 아, 재밌네요. 하다 보니까 오사카에서도 아주 재밌는 정보, 좋은 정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을 만났고 이제 짐을 붙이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너무 배고프네요. 점심시간이 왔습니다. 저는 소고기 육개장, 김치찌개, 어머님도 육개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부끄럽지가 않네. 체질인가봐, 체질. 유튜브 체질인가봐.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
아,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수화물을 붙이고 유심칩을 찾으러 갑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삼 일 전부터 눈이 와가지고 좀 연착이 됐습니다. 한 시간 연착이 됐는데 그래도 드디어 이제 가네요. 너무 설렙니다. Let's go, let's go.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들어왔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어, 너무 좋아요. 노을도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마리오, 마리오가 우리를 반겨줍니다. 도착. 이게 있으면 바로 왼쪽으로 통과가 됩니다. 제가 봤을 땐 큐알코드 받은 사람만 이쪽으로 바로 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생긴 다음에 입국하는 절차가 다 까다로워져가지고 새롭네요, 새로워. 저희 태국 갔을 때랑 또 다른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관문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주유패스를 찾으러 다녀오겠습니다. Tourist Information Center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고, 그리고 생각보다 입국 심사나 들어오는 거 빨리빨리 끝내가지고 아주 행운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주유패스 끊는 동안에도 한 1시간 대기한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가 않네요. 다행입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순조롭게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것만 하면은 바로 우리 숙소로 이동을 합니다.
네, 주유 패스는 이렇게 세 개 완료했고, 이제는 메트로 패스 그리고 하루카 어, 열차 티켓 교환만 하면 됩니다. 메트로 패스 여기 된다고 누가 블로그에 올려놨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직접 아마 역으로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덴노지역으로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관종인가봐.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다 쳐다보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아, 이런 거 짜릿합니다. 짜릿해. 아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 이제 하루카 특급 열차를 타러 고고! <laughs> 여러분과 소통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와, 여기 공항, 공항 엄청, 여기 엄청 크다. 멋있다. 구매 장소 여기서 하면 되는데, 여기 자판기에서 오면 그리고 코드 판독을 누릅니다. 다음 큐알 코드를 찍어주시고 오늘을 누르고 확인. 마지막 여권을 해줍니다. 여권 판독 완료. 나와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기나긴 여정이었다. 어, 기나긴 여정이었어.
사람마다 다 키- 그게 있어야 되네, 여권이.
어, 다 있어야 되네. 나는 한 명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사람마다 여권이 다 있어야 됩니다. 참고하세요.
끝.
이제 기차 타러 출발. 어, 이 레트로 감성 오랜만입니다. 아, 이제 진짜 갑니다, 이제. <laughs> 드디어.
이거 처음 본다.
와,
야, 의자가
의자가 알아서 알아서 움직입니다.
아, 자리 잡아.
이런 시스템 아주
여기는 좀 줄 서 있나 봐.
아주 좋네. 하루카 특급 열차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뭐 키티가 키티의 나라인 만큼 키티가 hello hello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출발. 여기서 다 티켓에 일본어로 써 있어가지고 약간 헤매는데 그래도 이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출발 출발. 저희는 숙소를 도착을 했습니다. 한참 헤매다가 겨우 찾아가지고 도착을 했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많이 늦어가지고 간단하게 먹을 것 같네요. 동네가 진짜 조용하고 좋다.
예쁜 집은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약간 우리나라 칠십, 팔십 년대 느낌도 나고 되게 조용하고 깔끔하고. 여기야? 여기 맞아?
아, 저 이제 숙소 도착했어.
아, 우와, 나 진짜 잠깐만. 큰일 날 뻔했다.
왜? 무릎 괜찮아?
접질렀어. 턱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잘 봐야 돼.
아, 큰일 날 뻔했다.
어, 오늘 훅 갈 뻔했네.
시장이다 쉽게 말하면. 문 닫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구시장이네, 구시장.
오, 좋네. 시장 왔다.
아, 근데 여기가 다 사기다.
야, 이런
삼 분 거리다다니. 삼 분.
어.
진짜. 야, 또 이런 느낌의 엄청 이국적이네.
여기 일자리 알아봐야겠다.
예. <laughs> 너무 좋네 여기. <laughs> 저긴가 보다.
어.
첫 번째 타코야키집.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어. 열두 개 육천 원짜리 살까?
어, 열두 개. 네, 열두 개.
어. 응.
응.
이렇게 말랐던
Wow. Can I take a video inside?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Inside? Oh, thank you. 네, 타코야키 집을 왔습니다. 이제 열두 개를 사고 픽업을 해서. Okay. Thank you.
아, 어, thank you.
Good nigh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드디어 일본 편의점에 왔습니다. 네?
쉽게 말하면 편의점 같은.
음, 거의 나갔네.
어, 이건 살래. 어, 따뜻한 거네?
그래? 핫이라고 써있네. 스시, 스시, 스시도 있고. 아, 귀여운 게 많습니다. 이런 이게 일본에서 일본 오면 먹어야 되는 편의점 음식 그런 거더라고요.
응. 아, 카스테라 같이?
맛있다고. 예, 예. 그 유명한 라면. 어, 여기다, 여기다. 이거 위에서 먹어. 이게 볶음면인데 이게 맛있어.
왼쪽도 있네.
아, 이, 아, 이것만 먹어봤어.
그래? 더 먹자.
어, 이거 하나 먹어볼까?
어.
그다음 뭐 국물 라면 하나 이렇게 시킬까?
그래야지.
여기 한국 라면이랑 달라서
이거 커리 라면이 맛있다.
응.
엄청 맛이 깊더라고요.
응.
네.
오히려.
커리 좋아하세요?
응.
커리?
커리 라면 마- 맛있대.
어, 이런 이런 게 맛있는데 역시 고기 이런 거 들어있더라고.
음, 원래 일본식이잖아, 그게.
예. 약간 약간 된장국 맛도 나고.
이것도 봤어.
유부인가?
어, 이거 살까?
우동처럼 생겼구만.
유부 그런가 보다.
우동처럼 생겼어.
어, 이거 하나 살까?
면이 우동이다.
어, 우동면인가 보다.
엄마는? 뭐 땡기는 거 없어?
그것만 사.
이거?
응.
이렇게 할까요?
어,
과자?
약간 여기
계산을 하고 열고 하고 열고 매트로 갑니다. 따라라란단 들어가시죠. 이야, 이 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옛날식 일본 건물 인테리어도 진짜 예쁘게 하시고 이 감성, 이야, 그리고 이 감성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감성, <laughs> 디테일한 감성. 이 감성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문을 열면 테라스까지, 세탁기와 테라스. 기가 막히고, 마지막으로 이 층 침실. 아, 조명도 너무 예쁘게 잘 해놨고 향기도 너무 좋습니다. 아, 나중에 이런 집 지어서 살고 싶네요. 이 감성이 그냥 어, 일본 감성 제대로 즐기고 갑니다. 오늘 오늘 총평은 덴노 지역까지 잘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메트로 패스 교환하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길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역무원들 몇 명한테 물어봤는데 잘 모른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한 분한테 갔는데 그분이 진짜 그 메트로 패스 교환점 바로 앞까지 우리 데려다 주셔가지고 다행히 잘 발급을 받았는데, 발급받고 나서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길이 또 너무 어려운 거예요. 길 찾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헤매고 헤매고 하다가 결국에는 제이알선을 타고 왔습니다. 그래도 무사히 잘 도착을 해서 아 그래도 어, 나름 즐겁게 잘 왔습니다. 어, 와이프랑 어머님이랑 이렇게 뭐랄까 짜증날 수 있는 환경이었는데 어, 정말 웃으시면서 괜찮다고 해주셔가지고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내일 여행이 기대가 됩니다. 내일은 어, 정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